근데 이렇게 보니까 햇빛 들어온 데는 약간 베이지색 나고 약간 그래.
그쵸, 색깔이, 예, 화이트도 나고 이렇게 해서.
예, 예.
안녕하세요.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입니다. 오늘은 천안시 광덕면에 와서 지금 구형 방화문을, 현관문을 제거를 하고 신형으로 장착을 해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된 상태이고요. 네, 방화문 무게가 거의 백삼십 값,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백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굉장히 무거운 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실리콘 작업을 끝내고 그런 상태여서 이렇게 최신 그 방화도어기여서 어, 기존 거보다 훨씬 더 좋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 이렇게 색상 빛이 비치는 상황에 따라서 문의 색깔이 달라지는 매우 고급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마무리 해드렸고 집주인께서도 만족하십니다. 이제 요 마무리하고 요 안에 방충망 같은 경우에는 그 신형으로 지금 이제 따로 제작이 들어가서 이제 세-, 설치를 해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네. 색상도 보는 각도에 따라서 빛이 반사되면서 색상도 여러 가지 색깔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였습니다.